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그렇듯 우리는 새날을 기대해야 합니다. 새날은 주님의 날입니다. 주님의 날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온 세상을 직접 주님께서 통치하시는 그날을 말합니다. 그날만이 우리들을 온전히 자유롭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의 날만이 우리는 온전히 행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날을 기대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런 날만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곳에 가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숨막히는 우리의 환경을 탈피해야 합니다. 답답한 우리의 환경에서 빠져나와야 합니다. 그곳에서 아무리 기도만 한다고 우리의 삶이 변화되지 않습니다. 먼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든 행동을 하시란 말입니다. 우리가 결단하여 암울한 곳에서 환경을 바꾸는 것이라도 자유의지가 있는 우리가 빠져나오려 노력해야 한단 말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사망은 즉 마귀가 통치하는 지옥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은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피하라, 대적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악은 악의 권세가 있습니다. 계속 우리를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무섭게 울부짖으며 삼킬 자를 찾아다닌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마귀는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고 실족시키는 것으로 끊임없이 그들의 일을 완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여러분, 우리는 지각이 있습니다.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단 말입니다. 생각을 마귀에게 내어줄 건지 하나님의 생각을 분별할 건지 우리 각자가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씀은 생각을 마귀에게 내어주지 마시라는 말씀입니다. 마귀에게 틈을 보이지 말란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잘 되고자 자기를 지켜가며 노력해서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을 성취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을 믿는 우리는 주님께서 도와주시지 않겠습니까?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건져주셨습니다. 우리는 단지 주님의 생각, 성령님의 생각으로 바꾸고 기도하시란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에 주님께서 일하십니다. 주님께서 놀라운 지혜와 능력과 힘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 어두운 환경과 어두운 내면의 상황을 벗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반드시 주님은 그런 자들에게 도움을 주실 것입니다. 누군가의 도움의 손길로 우리의 갇혀있는 마음을 자유케 하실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기도와 금식 외에는 이런 유가 없느니라. 기도와 금식을 통하지 않고는 이 어두움을, 이 상처받고 억눌렸던 마음을, 이 사단의 생각들을, 이 육신의 생각들을 빠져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박차고 나갈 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합당한 주의 나라와 주의 일을 위한 기도를 하십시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세상의 생각을 내려놓는 금식을 하십시오. 여러분, 주님은 모든 믿는 자들의 창조주시며 구원자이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이 시간도 주님을 사모하는 모든 자가 참 자유를 얻길 원하십니다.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십시오. 여러분, 분명히 주님은 주님 안에서 평안과 자유함을 넉넉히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온전한 자유를 구하십시오. 반드시 주님은 도움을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을 강력히 호소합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 예수님만을 사랑하며 사시는 모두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